자, 최근에 이재명 정부가 정신 나간 소리를 하고 있죠. 공무원들 수십만 명의 핸드폰을 전부 다 그러니까 검열하겠다라고 합니다. 무려 칠십오만 명 공무원이 대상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정말로 엄청나게 미개한 사건입니다. 자, 정식 수사기관을 거쳐가지고 그러니까 법치 코스프레를 하는 것도 아니고 법치에 그러니까 최소한의 형식조차 안 지키겠다라는 거죠. 정부 태스크포스가 지들이 직접 나서가지고 영장도 없이 공무원들 칠십오만 명의 핸드폰을 전수 검열하겠다라는 이게 말이 됩니까? 거부 시 여러분들 불이익 준다고 하는 거 보세요. 거부하면은 대기 발령하겠다, 직위 해제하겠다, 승진해서 배제하겠다, 대놓고 불이익 주겠다라는 것 아닙니까? 얼마나 미개합니까? 이게 공산사회지. 저래가지고 수십 개 중앙부처 칠십오만 직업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사실상 통신검열을 하고 사찰을 하겠다라는 거죠. 통신사찰하는 거하고 뭐가 다릅니까 저게? 자기들이 무슨 자격으로 그 수십만 명 공무원들의 핸드폰을 검열을 하냐고. 그러다가 뭐 하나 걸릴 거라도 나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거 약점 잡고 사람 흔들지 않겠습니까? 사람 쥐고 흔들다가 결국 좌파들 지그들 입맛에 맞는 사람들로 싸그리 인사 도배를 할 것 아니에요. 물갈이를 하면서 완전히 이 나라를 자기들이 집어삼키고 흔들어 제끼겠다라는 것 아닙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도 비판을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워낙에 충격적인 사건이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경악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죽하면은 자기 스스로 좌파라는 사람도 핸드폰 검열 이거는 너무 나간 것 아니냐라고 이렇게 이 사건을 보고 충격을 받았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이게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쟤네들이 이런 짓을 할 줄 몰랐냐 이 말이야. 그게 항상 답답한 거잖아. 우리 한국 정치판이 그죠? 좌파가 저런 놈들인지 몰랐냐고. 이거는 시작에 불과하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은 내란 타령을 하면서 공무원들의 휴대폰을 검열하겠다 뭐 이러고 있지만 바깥에 회사 다니고 자영업하는 국민 개개인들의 순번 차례도 조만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조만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공무원들은 국민 아닙니까? 공무원들은 그 국민 아니에요. 그 수많은 중하급자 사람들, 실무진들. 좌파에 거슬리면은 그러니까 개인의 능력이나 실적과는 아무 상관도 없이 승진과 출세를 더 이상 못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좌파들의 눈에 비위에 거슬리는 순간. 그게 근데 정상적인 사회냐고요. 뿐만 아니라 크고 작은 유튜브 채널들, 그 사람들은 일반인 아닙니까? 유튜버들은 뭐 특수인인가요? 끼케야 월 몇백 벌고 사는 다 똑같은 일반인들이라고. 수많은 유튜브 채널들부터 해가지고 인터넷 커뮤니티는 어때요? 인스타, 에스엔에스 댓글들. 그 누구든지 좌파의 전지전능한 반대파 내란몰이 앞에 숙청을 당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누구나. 여러분들의 댓글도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반대하는 사람들 뭡니까 지금? 숙청하는 거잖아요. 메시지라든지 어떤 그런 거 에스엔에스 내역들을 살펴봐가지고 휴대폰을 왜 검열을 합니까? 검열을 하기를. 뭐라고 이야기, 정치적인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는 개개인들의 자유지.
반대하는 사람들을 지금 그러니까 숙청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재명이가 여러분들 성남시, 성남시장 시절에 무슨 말 했는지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사고 치면 여러분들 절대로 전화기를 뺏기면은 안 됩니다. 이 전화기를 산 이후로 무슨 짓을 몇 시에 했는지 전부 다 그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핸드폰을 절대로 뺏기면 안 돼요. 저딴 소리를 자기가 강연이라고 떠들고 다녔습니다. 대포폰 여러 개 돌리는 인간답죠. 원조 범죄 백화점답다라는 거예요. 범죄의 고수, 걸어다니는 지티에이 주인공답죠. 그런데 지가 지금 저 폰 검열을 어떻게 합니까? 남들에게, 공무원들에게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위선적이고 추악하고 내로남불 치가 떨립니까? 자기도 그러면은 그 수십 개 폰을 전부 다 제출을 해가지고 검열을 받으란 말이야, 국민들 앞에. 얼마나 그 내로남불이 치가 떨립니까? 헌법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 이제 뭐 조, 장 이런 거는 약간 좀 오류가 있는 것 같기도 한데요. 헌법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모든 국민들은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를 침해받지 아니한다, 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유명한 구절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 좌파 인간들은 대놓고 헌법을 위반하고 있는 겁니다. 국민들의 사생활 비밀과 자유를 침해를 하죠. 들춰보잖아요. 대놓고 헌법 위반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탄핵해야 돼요, 원래는 저거. 자기들 마음대로 지들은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법 위에, 규정 위에, 룰 위에서 자기들은 논다라는 거예요. 네티즌들도 오죽하면 그래가지고 이런 걸 지적을 하죠. 공무원들의 대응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고, 반발하고 저항을 할 건지, 아니면은 그대로 순응하고 서로 투서하고 제보나 할지. 자, 그런데 걱정되는 건 어때요? 네티즌들도 벌써 이 나라의 운명을 걱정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나라가 어때요? 보편적인 상식과 질서, 법치와 기준이라는 게 완전히 무너져 내린 지 오래라는 거예요. 정치 진영 논리가 최우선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헌재가 누구 거지 이런 사라 이런 얘기가 왜 나오겠어요, 그죠? 헌법재판소 꼬라지 보셨죠? 우리법 연구회, 국제인권법 연구회니 뭐니 사법부 판사들도 하는 꼬라지 보세요. 좌파에 다 잡아먹혔어요. 재명이 재판 진행 안 하고 몇 년 내내 무한하게 시간 끌어주고 그랬던 거, 이거 여러분들 정말로 위험하다라는 겁니다. 공무원들도 어때요? 의외로 이 어마어마한 사건에 비해서 제대로 반발을 못하죠, 조직적으로. 우파가 조직이 없어서 그런 거예요. 위에서 정권과 민주당 거대 정당이 똘똘 뭉쳐가지고 힘과 권위로 찍어 누르니까 칠십오만 공무원들 휴대폰을 전부 다 검열하겠다라는데도 제대로 말을 못하잖아, 사람들이 지금 이 광풍에. 그리고 공무원 노조도 여러분들 어때요? 노조가 과연 정말로 약자의 편이라고 생각합니까? 아니라니까. 본질은 좌파 입맛대로 뒤흔들 수 있는 공무원 노조도 노조니까 일이 이따위로 굴러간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이 나라 현실이라는 겁니다. 사회가 다 잡아먹혀가지고 공무원들 수십만 명 핸드폰 검열을 영장도 없이 정부가 마음대로 하겠다라는데 그 엄청난 사건의 임팩트에 비하면 뭐 제대로 공론화가 안 되지 않습니까? 그죠? 윤석열 정부가 만약에 그 칠십오, 칠십오만 명 휴대폰 검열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명박이랑 박근혜가 그 짓을 했다라고 생각을 해봐.
엄청난 사건의 임팩트에 비해서는 뭐 제대로 공론화가 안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뉴스 기사가 나온다라고 해도 그게 별로 시끄럽지가 않다니까 옛날처럼. 소위 지식인이네 언론인이네 사회적인 리더네 하는 인간들 다 뭐하고 있습니까? 대학 교수네 뭐네 평소 민주 타령하고 사사건건 그렇게 트집 잡던 인간들 다들 뭐하고 다닙니까? 싸그리 침묵하고 있죠. 분노를 안 하잖아요. 왜 그럴까? 우리가 평소 흔히 미디어에서 봤던 그 인간들, 영향력이 있다고 생각했던 인간들, 소위 뭐 교수 타이틀이네 뭐네 언론인이네 지식인이네 오피니언 리더네 하던 인간들이 전부 다 좌파라는 거예요. 그만큼 좌파가 많다라는 거야. 우리가 평소에 보던 뉴스 미디어의 팔, 구십 퍼센트는 이미 진작에 좌파 민주당 오팔육 정치권, 운동권 인간들과 그 이권을 깊숙이 뒤에서 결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교묘하게 권위자라고 시사평론가 전문가라고 언론이라고 여러분들의 생각을 조정을 하고 조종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지속적으로 영향력을 행사를 하면서. 그래가지고 스스로 생각하는 힘이 중요하다라고 유튜버 얼음사이다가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겁니다. 몇 년 동안. 실상은 여러분들 이게 어때요? 명백한 공산당식 겁박이고 공포정치입니다. 적법한 영장도 없이 공무원들의 업무 컴퓨터를 왜 들여다봅니까? 온갖 서류를 들여다보겠다. 사생활이 담긴 핸드폰까지 마음대로 들여다보겠다. 거기에 협조하지 않는다면 너는 극우다. 인사조치하겠다. 수사 의뢰하겠다. 불이익을 주겠다. 승진해서 배제하겠다. 미친 정신나간 정권 아닙니까? 동료들끼리 심지어 상호 감시하라고 유도하는 거 보세요. 그야말로 공산당식 밀고정치, 공포정치 아닙니까? 안타까운 건 이미 그런데 여러분들 정말 대한민국이 참 개막장이고 불쌍한 나라인 게 이미 경찰에서도 군 내부에서도 밀고와 투서가 난무를 하고 있다라고 해요. 어떻겠습니까? 고위직 인사에서 그러니까 자기가 미워하던 사람 혹은 경쟁자들을 쳐내고 지가 그 자리에 올라가 보겠다라는 그런 알량한 마인드인 거죠. 나라야 어떻게 되든가 말든가. 얼마나 참담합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러니까 보세요. 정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직도 정치가 내 인생하고 아무 상관도 없다 그렇게 생각을 하십니까? 천만의 말씀. 정치는 나라의 모든 것이에요. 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정치입니다. 정치 지도부에 정신 나간 인간들이 올라가 있으면 저렇게 한 나라가 썩어 문드러지고 뿌리 끝까지 망하는 게 한순간이라는 거예요. 핸드폰 통신 검열은 법원에서도 매우 신중하게 좀처럼 그게 영장이 잘 안 나가는 것 아닙니까? 근데 헌 이게 그러니까 정부 태스크포스 티에프 따위가 지들이 뭔데 이걸 수십만 명의 핸드폰을 검열하는 이게 말이 됩니까? 법원에서도 그게 굉장히 신중하게 안 되는 것들인데 좀처럼. 대한민국 민주당 좌파 세력들이 그러니까 하는 짓을 보세요. 눈이 뜨이면 뜨일수록 어마어마하잖아, 쟤네들의 본질이. 그러니까 대한민국 민주당 좌파 세력들은 본인들은 항상 법 위에 군림하는 거를 당연시합니다. 항상 자기들은 그러니까 어때요? 특별 대우, 특별, 특혜, 예외가 당연시됩니다. 자기들이 법을 어기는 거는 너무나도 당연하고 지당해요. 개돼지들이나 지키라 이거지. 법이나 룰 같은 거는 자기들은 그 위에서 논다 이거 아닙니까?
이재명 정부의 내각을 합산한 전과가 팔십 범, 구십 범이 넘어간다라고 합니다. 누가 누구한테 지금 옳다 그르다, 옳고 그름의 검열의 잣대를 들이댄단 말입니까? 지들이 법을 어기는 건 너무나도 당연하고 지당한 것을 넘어서서 오히려 성스럽고 아름다운 어떤 것이다, 민주화 운동이다, 투쟁이다 이렇게 프레임을 해버리죠. 이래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우리나라 좌파 세력들과 역사전쟁을 해야 된다고, 프레임 전쟁에서 그거 부담스럽고 버겁다고, 프레임 전쟁에서 물러서면 안 된다라고 그 얘기를 그렇게 했던 겁니다. 적들의 손바닥 위에서 그들이 만들어 놓은 게임의 룰 위에서는 그러니까 싸울 수가 없다니까요. 그 잘못된 판때기 자체를 뒤집어 엎어야지. 저것들이 그러니까 어떤 부류, 어떤 인간들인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십선비 같은 우파로는 안 된다니까요. 좀 꼴통 우파가 되라고 제가 그런 얘기를 했던 게, 웃으면서도 제가 꼴통 우파가 과감하게 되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던 게 바로 이런 것 때문이에요. 좌파는 지금 여러분들 무슨 짓을 하고 있습니까? 내란몰이를 하면서 자기들이 진짜 내란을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진짜 내란의 국가 전복, 국가 전복, 반국가 행위의 정수를 저것들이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반대파 숙청의 칼날은 어때요? 유튜브, 에스엔에스 수많은 곳들, 정권을 비판하는 글을 한 번이라도 썼던 국민들 누구에게나 그 칼날이, 숙청의 칼날이 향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어? 야, 너 여기에 토를 달아? 너 휴대폰 제출 왜 안 해? 너 뭐 캥기는 거 있냐? 너 뭐 약점 잡힌 거 있냐? 어? 너 여기에 토를 달아? 너는 극우다. 너는 내란범이다. 혹은 내란 동조범이다. 여러분들 끔찍한 사회 아닙니까? 이게 뭐 지적이고 논리적이고 상식과 이성이 살아 숨쉬는 사회입니까? 그냥 정신 나간 공산사회잖아요. 지난 여러분들 저번 겨울 당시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 반대하던 그 동대구역 집회, 어마어마한 인파의 모습입니다. 부산역, 그 동대구역뿐만 아니었죠. 부산역 집회, 서울 여의도 집회, 광화문, 또 전국 각지의 그 어마어마한 인파, 심지어 광주에서도 또 학생들이 몇 달 내내 행진도 하고 있죠. 진짜 민심 기억이 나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여러분들 그 엄청난 진짜 민심에 비해 가지고 좀처럼 제대로 뉴스 보도가 잘 안 됐다라는 거예요. 이런 진짜 국민들의 민심이. 여론조사도 조작해버리고 언론이 파묻어버리잖아. 이걸 그러니까 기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나라가 극도로 기울어 있다니까요. 철저히 이런 것들을 숨기고 외면하고 왜곡하고 국민들의 눈과 다른 국민들의 눈과 귀를 가려버리던 게 이 좌파에 다 잡아먹힌 이 불쌍한 나라의 꼬라지, 그리고 또 언론들의 꼬라지였습니다. 심지어 툭하면은 찬성 반대 집회라고 찬반 집회 이런 식으로 뭉뚱그려가지고 말장난, 실제 팩트를 호도하는 인간들이 엄청나게 많았죠. 비열하게 사진을 바꿔서 쓰는 언론사들도 한두 군데가 아니었습니다. 무더기였어요.
속 편하게 그러니까 어때요? 자기만 깨시민인 척, 자기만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우파인 척 하면서 남들한테 너는 극우다, 너는 선을 너무 나갔다 이런 소꿉놀이를 배부른 미친 짓거리를 하고 있는 동안에, 배떼지에 기름 차는 짓거리 하고 있는 동안에 이 나라는 그렇게 하나하나 친중 좌파 반국가 세력들에게 다 넘어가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당신은 무사할 수 있겠습니까? 단상에 올라가가지고 내가 그때 흥분해서 마이크 좀 잡았다, 소리 좀 질렀다 하면 어때? 에스엔에스에서 좌파 비판 좀 하면 어때? 자유롭게. 중국 비판 글 좀 올렸다? 근데 그게 문제가 될 수가 있다니까요. 갖다 붙이기 나름이라는 겁니다. 어떤 룰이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규정과 상식이 있는 게 아니에요. 누구나 한순간에 극우가 될 수 있고 혐오론자가 될 수 있고 네가 외국인을 차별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개소리에 휘말릴 수가 있고 내란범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아직도 무슨 여러분들 공정한 규칙과 규정과 논리가 어떤 이 나라에 있다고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 그 새치 혓바닥 말 한마디로 자기 스스로를 변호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좌파가 올가 넣으려고 하면 그게 그렇게 안 된다니까. 지난 세월 대한민국 좌파 세력들의 실체에 대해서 끊임없이 경고의 목소리를 내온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이웃들 중에도 분명 많이 있었습니다. 특히 우리 젊은 세대보다 어른들이 더 빨리 깨어 있었죠. 그죠? 그분들이 분명히 오랜 세월 동안 대한민국 좌파 운동권 경고를 해왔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때 뇌가 소프트했던 우리 이공삼공 이십 대 삼십 대뿐만 아니라 사공오공 인터넷 커뮤니티의 어떤 젊은 국민들의 상당수는 그 대한민국의 어떤 경고의 목소리를 내어오셨던 어른들에게 혹은 조금 젊은 나이라도 빨리 각성해가지고 이렇게 목소리 내던 스피커들에게 뭐라고 했느냐. 그들을 너무 쉽게 극우라고 몰아세웠죠. 아, 나만 합리적이고 깨어있다. 나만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우파고 저 사람은 너무 나갔다. 저 사람은 세련미가 떨어진다. 근데 그게 아니었지 않습니까? 극우인 게 아니거든. 극우인 게 아니라 대한민국 좌파의 정체를 누군가는 너무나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좌파에 대해서 민주파리에 속아 넘어가지 말라고, 프레임 전쟁에서 물러서지 말라고, 본질적인 싸움을 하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왔던 겁니다. 현 시점에 여러분들 한번 잘 돌이켜보세요. 지난 몇 년 동안 우리 이공삼공 세대 분들도 얼음사이다도 삼십 대 아닙니까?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 인터넷 커뮤니티 많이 하시는 분들이 한번 지난 몇 년의 세월을 스스로 한번 돌이켜보라니까. 본인들이 불과 몇 년 전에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를. 반팸이 슬쩍 질러주는 척하면 그게 우파입니까? 근데 중요한 순간마다 좌파한테 아부하거나 좌파의 이념과 국가관에는 철저히 복종하는 인간들. 그런 게 과연 젊은 우파일까요? 아니죠. 그냥 분탕치는 첩자 아닙니까? 분탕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는 거라니까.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만만한 이슈가 한두 개 크게 불거질 때 그거 슬쩍 뺏겨가지고 탑승하면 그게 젊고 깨어있고 센스 있는 우파입니까? 그게 아니라니까요. 그건 곁다리란 말이야. 그거는. 항상 말씀드렸지만 좌파와 이 나라 국가관을 두고 싸우겠다는 사람, 본질적인 싸움을 하는 사람, 프레임 전쟁에서 물러서지 않는 사람이 진짜 젊은 우파인 겁니다. 대한민국 정말 빨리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내일은, 아니 당장 오늘 밤부터도 당신 차례가 다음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당신이 인터넷에 써올렸던 정치 비판, 정권 비판, 당신의 핸드폰은 무사합니까? 정치 비판하고 정권 비판했던 게 오늘 밤에 당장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내일 아침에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중국을 비판하는 것조차도 더 이상 자유롭지 않은 세상이 정말로 오고 있습니다. 극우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히려 극우가 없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지금 여기까지 내몰린 거예요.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